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 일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여기 삼 파, 삼 파를 마치고 사 파 지금 조정 중에 있습니다. 사 파가 여기 A, B, C, W, X, 그 다음에 Y, A, B, C 해서 A파가 내려왔고요. B파가 A, B, C로 현재 B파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C파가 나와서 그게 끝날지 아니면 C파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움직이고 있는 거는 C파를 만들려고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를 준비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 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 오 파가 현재 A, B, C, W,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Y가 A, B, C로 내려와서 더블유엑스와이로 여기까지 첫 번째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번째 파동이 진행 중인데 현재 첫 번째 파동의 반등이 영 점 삼팔이 수준에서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올라갈 걸로 생각하고 영 점 오는 건드려 줄 걸로 생각을 했는데 아직 지금 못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로 W, X, X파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 조금 이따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Y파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와는 또 반대로 터미널이 현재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을 반드시 넘겨야 됩니다. 그래야 영 점 오까지 올라갈 수 있는 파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조정파가 여기서 그칠 것 같지는 않고요. 만약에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만들어진 이 상태로 하락을 하게 된다면 하락이 좀 깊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테슬라는 요 라인, 사 파 고점 라인을 반드시 깨야 됩니다. 현재 테슬라 파동을 분석을 해보면 여기가 A, B, C counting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W, X, Y, X, Z 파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파동이, 이 파동이 A파나 B파나 삼각형의 내부 파동 또는 X 파동이 가능해집니다. 더블유엑스와이가 더블유엑스와이지니까. 그래서 이게 W, 이게 X, 그 다음에 Y가 A, B, C, 여기 A, B, C가 C, D, E까지 해서 여기까지 X파가, 여기서부터 X파가 만들어진 걸로 카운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진행되는 거는 A, B, C로 진행을 해서 앞에 있는 파동, 이 파동, 터미널 W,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Y로 A, B, C로 진행을 해서 파동을 조금 더 반등파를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는 거를 얘기를 드립니다. 그러면 아직 반등은 조금 더 남았다고 봐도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이 반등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현재 만들어 놓은 이 터미널이 너무 두텁기 때문에 이걸 넘기지 못하면 하락 파동의 연장이 가속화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반드시 이 라인을 넘겨서 반등을 조금 더 해놔야 나중에 하락 조정할 때 바닥 확인할 때 부담이 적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오파로 날아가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바닥을 확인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A, B, C로 확인을 하는데 만약에 미달형이 뜨면 다시 여러 차례 확인하는 과정이 나올 거고 그게 삼각형의 모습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하지만 그거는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사후적으로 나오는 모습이지 의도했던 건 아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바닥, 이 지점 백 불대를 확인을 할 것이고 그게 A, B, C라는 모습으로 나올 건데 만약에 백 불을 돌파하게 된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모양, 제가 전에 얘기 드렸던 삼 파의 내부 파동 중 사 파 종점, 여기 아니면 여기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칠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 파동 카운팅 관련한 얘기는 오늘은 특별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냥 조금 더 반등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다. 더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조정을 하게 되면 예전 영상하고 똑같이 이 바닥을 테스트를 해야 될 거고, 테스트를 하면 과정에서 종점은 이 선이나 이 선이나 종점을 찾게 될 것 같다. 그런 얘기인데, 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요 근래 테슬라는 계속 이게 힘을 별로 못 쓰고 엔비디아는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는 걸 보면서 테슬라를 팔고 엔비디아로 갈아타시는 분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게 지금 그 정도는 아닌데 테슬라가, 테슬라가 얼마나 좋은 기업인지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워낙 유튜브에 테슬라가 훌륭한 기업이라는 얘기들이 많은데, 제가 옛날에 본 영화 이야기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 제가 그 당시에 이천십이 년에 에일리언으로 유명한 리들리 스캇 감독이 만든 에일리언의 프리퀄로 만든 영화입니다. 프로메테우스라고. 이 영화가 제가 테슬라 투자를 하게 한 결정적인 영화였는데요. 보시면 웨일랜드라고 하는 기업의 회장이 티디에 나와서 연설을 하는 장면으로 영화가 시작하는데요. 그게 제가 이제 얘기 드리려고 하는 게, 이 기업이 한 기업이 지구 전체, 미국이 아니라 지구 전체의 에너지와 인프라와 모든 비즈니스를 다 장악을 하고 인공지능까지, 로봇까지, 그리고 우주산업까지 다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아, 이런 기업이 있으면 사야겠구나. 나중에 미래에 이 지구를 한 회사가 지배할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테슬라가 아이피오 한 게 이천십 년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Thanks you so
그러니까 이 영화가 나올 때 즈음에는 이미 테슬라는 태어난 상태였어요. 세상에 사람들한테. 물론 창업은 그 전에 했지만 아이피오가 된 게 그렇습니다.
Unnecessary power. I understand human emotions.
지금 화면에 나온 이 사람이 로보트입니다.
I do not myself.
눈물 흘리는 장면 보여주는 이 사람이 로보트거든요.
This allows me to be more efficient and capable, and makes it easier for my human counterparts to interact.
테슬라의 옵티머스하고는 아직까지는 거리가 멀지만 이걸 할 수 있는 기업은 테슬라밖에 없습니다. 현재.
Is there anything you'd like to say?
영화 마지막에 리들리 스캇 감독이 에일리언이라고 하는 영화가 시작되게 된 계기, 그러니까 그게 에일리언이 어떻게 지구로 돌아오는 우주선에 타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거 끝나고 나면 이제 이 장면이 나옵니다.
I would like to express gratitude to those who created from Weyland
영화 제일 마지막에. 별로 에일리언하고 상관없는 얘기인데 이 에이아이 지능을 가진 로보트가 감정을 느낄 수 있냐 라고 물어봤을 때 감정을 느낀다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웨일랜드 코퍼레이션 로고까지 보여주면서 얘기를 합니다.
Eighth generation Weyland technological, intellectual, emotional.
나중에 저런 회사에 있으면 꼭 사라는 듯이 말이죠. 지금 테슬라가 하고 있는 게 이 영화에 나오는 거 전부 다입니다. 지금 테슬라 주가 빌빌거린다고 실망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테슬라 주가가 빌빌거린 게 하루 이틀 일은 아닙니다. 이때 이천십칠 년 요때 이때 사셨던 분들 테슬라 주가 반토막 났습니다. 이때에 비해서 반토막. 반토막 나는 이때가 모델 쓰리가 자동화가 되네 안 되네, 뭐 테슬라 현금이 삼 개월치 남았네 그러면서 뭐 테슬라, 스페이스X 다 그냥 힘들 때였거든요. 반토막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파 시작을 한 거죠. 그러면 테슬라 좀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 요만큼 받았는데 요거 조정 받은 거 가지고 테슬라가 어떠네 저떠네 얘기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테슬라는 제가 뭐 테슬라를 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야죠. 여기 떨어지면 사야죠. 당연히 떨어지면 사는데 떨어지면 사는 거와 별도로 지금 혹시라도 여기서 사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때 비해서 반토막이 나도 반토막 더 났겠네요. 하지만 그것도 무시할 만큼 오파가 남아 있으니까 너무 이때 사서 떨어진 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라고 얘기 드립니다. 걱정하지 말고 조금만 홀드하고 계시면 지금 이 가격은 저 밑에 보이는 그런 가격으로 바뀌어 있을 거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홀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테슬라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